오늘은 이렇게 샘표 비빔냉면을 사왔는데, 어이? 잘못 사왔다. 물냉면을 사와야 되는데? <laughs> 물냉면을 사와야 되는데 비빔냉면을 사왔네요. 아무튼 비빔냉면을 사왔는데 이거를 만들어 먹는 방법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물냉면을 사와야 되는데 비빔냉면을 사왔네요. 이제 내일은 이제 물냉면을 사와야겠네요. 다음에는. 그래서 대충 우선 비빔냉면 만드는 방법은 간단한데 일단 이걸 뜯어야겠죠. 뜯으면 내용물이 나오는데 이렇게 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비빈 장이 나와요. 근데 물냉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액체가 그러니까 농축액이 들어있어요. 농축액이 들어있어서 물에다 타서 먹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광고하는 건 아니고 맛있어서 그냥 찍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후원 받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좀 어려우니까 일단 끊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면이 있는데 면은 어떻게 하냐면 저는 설거지를 안 해서 지저분한데 제가 뭐 기획하는 아이들이 아니니까 저는 VJ가 아니에요. VJ가 아니라서 지저분한 그 상태 그대로 나오네요. 잘 안 뜯어지네. 그러면 이게 방부제는 버리고 이렇게 넣어서 이 끝에를 물에 넣고 이렇게 문대주면 돼요. 이렇게 문대주면 이제 물을 꺼주면 되고 이렇게 문대주면 이제 이게 잘 분리되죠. 이렇게 하면 다 된 거고, 이렇게 해서 물에다 건져 놓고 이제 일단은 초보자들은 이 면을 먼저 해놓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지 이제 끓을 때 바로 넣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옆에다 놔도 되고, 저는 지금 이제 하나는 더 할 거예요. 이제 잘못 샀기 때문에 그냥 먹어 치울 건데 두 개를 이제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 잠시 멈춰놓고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넣고 역시 맨 마찬가지로 이 끝에 부분을 이제 이렇게 손으로 비벼주면 돼요. 끝에를. 그리고 이 앞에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서 비벼주면 되고, 어느 정도 됐으면 이거를 이렇게 비벼주면 돼요. 그러면 완전히 풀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놨던 그릇에 이제 뱀에 올려놓으면 되죠. 같이 넣을 거니까 동시에 두 개를, 보통은 하나씩만 넣으면 되죠. 1인분이니까 전 2인분을 지금 끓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준비가 끝났고 이제 물을 끓여 보겠습니다. 이제 물을 끓일 건데 물은 많으면 좋아요. 물이 조금 적네요. 그래서 좀 많이 넣겠습니다. 물이 많아야지 이제 이걸 풀어줄 때 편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물이 적으면 전분이 많기 때문에 달라붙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물을 이제 조금 많이 해서 이제 해야지 이제 초보자도 편하고 이제 고수라고 해도 편하죠. 일단 그렇게 하고 멈춰놓고 이제 물이 끓을 때 다시 넣는 장면부터 해보겠습니다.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이 정도가 안 되고 팔팔팔 끓어야 돼요. 팔팔팔 끓어서 이제 그때 넣으면 되죠. 이때 주의할 거는 미리 이렇게 망을 준비해야 돼요. 이렇게 생긴 망을 미리 준비해서 이제 놔야 되죠. 이제 어느 정도 끓었으니까 이제 저걸 놔보겠습니다. 아까 면을 이제 면을 넣겠습니다. 짜짜짜. 멀리서 하면 튈 수 있으니까 최대한 가까이에서 넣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딱 돼 있고 착하게 그냥 촉 있는데, 이 물이 적으면 막 달라붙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적지 않게 하고, 이렇게 달라붙은 게 있으면 약간 이렇게 한 번씩 해서 떨어뜨려주고, 이게 잘 안 떨어졌네요. 지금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좀 불편해서 그런데 좀 대충대충 띄면 되겠죠.
내가 너무 친절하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이렇게 젓다 보면 이게 부들부들해져요. 부들부들해지면 이제 그때 이제 빼면 되죠. 불이 너무 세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물이 걸쭉한 걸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물을 조금 넣으면 이게 막 늘어붙어요. 그러니까 너무 걸쭉해져서 이게 막 저으면 이상하게 되고 뭉쳐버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충분하게 넣어서, 이것도 냄비가 너무 작은데 큰 냄비로 해서 이제 물을 충분히 넣고 이제 끓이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젓다 보면 이렇게 이게 걸쭉해지는데 아직 안 익었고, 40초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 딱 이렇게 쭉 늘어날 때가 있어요. 지금도 보면 약간 늘어날까 말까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늘어날 때가 있어요. 이제 조금씩 늘어나려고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보면 이제 늘어나기 시작하는데, 쭉 보면 이제 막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힘이 약해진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약간 축 처진다는 느낌, 약간 축 처진다는 느낌. 이때 밑에 바닥을 잘 긁어줘야 되고, 이 전분이 많아서 이렇게 벌써 이렇게 걸쭉하게 되는데, 보면 이렇게 되고, 이때 건져주면 됩니다. 건져주고, 그 다음에 바로 여기다 이렇게 놔두면 되겠죠. 그 다음에 차가운 이게 빨리 씻어줘야 돼요. 빨리 씻어주는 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뜨거우니까 손으로 하지 말고 이제 젓가락으로 해주면 됩니다. 네, 젓가락으로 해주고, 됐으면 이제 이 상태에서 손으로 해서 어느 정도 물기가 말랐는지, 차가워졌는지 이제 대충 해서 이제 식었으면, 전분이 닦이고 식었으면 이렇게 털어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면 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그릇에다가 이렇게 받쳐서 밑에 받쳐서 이제 상 같은데 근처에 갖다 놓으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놨는데 제 상 옆에다 놓고 이제 이거를 그릇에다가 넣고 이제 비벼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물을 이 정도 받으면
시원하게. 이제 물통이 대세인 거죠? 삼성 오픈 에어컨 Q9000.
이 정도 받아서 놓아서 여기다 이제 이걸 넣으면, 그러니까 비빔냉면이 아니라 물냉면을 샀을 때 이걸 넣으면 이제 여기가 물냉면이 되는 거예요. 물냉면이 되고, 이제 이건 비빔냉면이니까 물 넣으면 안 되죠. 물 넣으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순간에는 좀 빼줘. 그럼 선배님 이름도 뺄게요.
국수를 넣고, 이게 2인분이라서 이제 좀 양이 들쑥날쑥한데, 이 상태에서 이제 이런 거는 모르는 사람 없겠죠. 이렇게 해서 잘라서 넣고, 이렇게
할 일 많은 요즘 사람들에겐
이제 대충 다 잘라서 넣고 젓가락으로 비비면 되겠죠. 비비고 이제 비볐다고 치고 이제 김치랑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되죠. 끝이고, 요즘에 이게 유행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조금 1인분에서 먹는 게 요즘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행이니까 해서 먹는데 진짜 맛있고 해서 저는 비빔냉면보다 물냉면을 더 좋아하거든요. 아까 이 상태 정도에 대해서 물을 넣고 이제 소스를 넣고 물냉면을 해서 먹으면 되는데 물냉면이 더 맛있어요. 저는 비빔냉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이거 잘못 사서 지금 비빔냉면을 하고 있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먹으면 되겠죠? 아이고, 아이고. 별거 없고 끝입니다. 끝.